네, 우리 유치부 어린이들 안녕하세요. 이 시간은 1과 공과 활동 시간입니다. 네, 전도사님이랑 함께 공과 활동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전도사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주는 것이 아니고요. 공과 활동 어떻게 진행되는지 안내만 해주려고 합니다. 준비물이 필요해요. 먼저 우리 공과, 유치부 어린이용 공과책 준비해 주고요. 테이프나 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네, 펜이 필요해요. 자, 우리 1, 2, 3과 공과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 어린이용 공과책 보면 뒤에 부록 활동지가 있어요. 보이죠? 네, 이거를 먼저 엄마 아빠의 도움을 받아서 뜯어 놓으면 활동하기가 편할 텐데요. 16페이지 옆에 보면은 네, 여기부터 부록지가 시작돼요. 요만큼이 되네요. 하나하나 미리 뜯어 놓으면은 나중에 활동하기가 더 편하답니다. 오늘 필요한 거는요. 1과 스티커가 필요하고요. 1과 스티커, 그리고 또 여기 보면 놀이터, 1과 놀이터 낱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자, 여기 보면 맨 처음에 있었던 것 같은데요. 자, 여기 보면은 캐리어와 그물이 있는 페이지가 있어요. 네, 여기까지 먼저 뜯어서 네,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네, 1과는요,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 열린터부터 시작합니다. 열린터는 5페이지에 있어요. 예수님과 어떤 어린이가요, 여행을 가고 있어요. 예수님과 함께 여행을 떠난다면 가방에 어떤 것을 넣어가고 싶나요? 라는 질문이 있지요. 네, 먼저 캐리어가 보니까 뚜껑이 없네. 그래서 아까 뜯었던 캐리어 뚜껑을 테이프나 풀로 이렇게 붙여주고요. 그러면 캐리어가 열렸다가 닫혔다가 할 수 있어요. 여기다가요, 너희들이라면, 너희들이 만약에 예수님과 함께 여행을 간다면 이 안에 무엇을 넣고 가고 싶은지 스티커로 붙여보면 됩니다. 여기 스티커에 보니까 곰돌이도 있고 로봇도 있고 축구공도 있고 넣고 싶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 너희들이 생각하기에 소중한 것들 여기다가 붙여주세요. 아무래도 너희들에게 소중한 것을 여기다가 붙였을 거예요. 베드로에게도 이처럼 소중한 것이 있었대요. 베드로에게 참 베드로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소중한 것들이 오늘 말씀 보니까 나와 있었어요. 네, 어떤 말씀이었는지 우리 다시 기억하면서 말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1페이지입니다.
네, 1페이지 엄마 아빠랑 글씨 모르는 친구들 엄마 아빠 도움을 받아서 읽어주고요. 여기 아래 보면 예수님을 만나기 전 베드로가 잡은 물고기는 몇 마리였나요? 여기다가 이렇게 펜으로 쓸 수 있도록 빈칸이 있어요. 그 다음 넘겨주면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했더니 영차 영차 물고기를 많이 잡았었죠? 여기다가 많은 물고기 아까 있었던 스티커로 붙여주고요. 그리고 베드로는요, 예수님을 만나자 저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했어요. 왜 죄인이라고 고백했을까? 예수님이 물고기를 이렇게 깊은 곳에서 그물을 던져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물고기가 많이 잡히자 베드로가 놀래서 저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했어요. 왜냐하면 이 바다와 물고기를 다스리시는 예수님을 발견했기 때문이에요. 여기다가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베드로는 그 예수님을 만나자 자기에게 그동안 소중했던 어떤 것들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을까요? 스티커로 붙여주세요. 그 다음은 삼터 시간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일까요? 이제 베드로에게 가장 소중한 건 누구일까요? 스티커 붙여주고요. 나도 가장 소중한 분이 누구예요? 스티커 붙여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말씀터와 삼터는 끝났고요. 놀이터 활동을 보면 자, 이제 그물과 이 놀이터가 필요해요. 여기 보면요, 구멍이 뚫려 있어요. 짠짠짠 보니까 그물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짠짠짠짠짠짠. 자, 여기다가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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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물을 끌어 올릴 수가 있는 자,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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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자, 그런데 그물에 많은 물고기를 잡게 해주셨는데 그물이 비어있네요. 이 그물 안에는 자, 우리 유치부 어린이들이 여기 요거랑 요거, 여기 그물 물고기, 또 여기 그물 물고기를 그물에 붙여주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전도사님이 1과 공과 활동 소개해 주었어요. 네, 전도사님이 너무 빠르게 설명해 주었는데요. 지금 같이 막 하는 게 아니고요. 설명만 듣고 찬찬히 부모님과 함께 활동해 보면 됩니다. 자, 이제 공과 활동 다음에 우리 함께 놀이 활동으로 고고고!
네, 놀이활동 시간입니다. 1과 놀이활동 시간이에요. 네, 집으로 전도사님이 예수님 뒷모습 그림이랑 또 베드로 그림, 베드로 그림은 좀 오려주세요. 그리고 끈이랑 풍선이랑 빨대를 보내주었어요. 네, 이 시간에는요, 풍선 로켓, 로켓 풍선 시간인데요. 먼저 끈에 양 끝에 부모님이 잡아주시거나 아니면 한쪽을 이렇게 고정해 주세요. 테이프로 고정해주고, 그리고 예수님 뒷모습, 네, 이렇게 여기다가 딱 끈에다가 붙여주세요. 그런 다음에 빨대를 끈에 이렇게 넣어서 한쪽 끈은 부모님이 네, 이렇게 붙잡아 주세요. 그 다음에 풍선을 불어야 해요. 영차 영차. 아이고 힘들어. <laughs> 자, 풍선 다 불었지요. 이 풍선에 누구를 붙일 거냐면 베드로를 붙일 거예요. 풍선에는 베드로를 짠 붙여주세요. 풍선에 베드로를 딱 붙이고요. 베드로가 뛰어가는 모습이죠. 예수님을 향해야 돼요. 그리고 풍선을 잘 놓치지 않게 잘 붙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빨대와 풍선을 딱 붙여주면 됩니다. 자, 이게요, 잘 안 붙으면 로켓이 막 이렇게 날아갈 수 있어. <laughs> 그러니까 여기다가 잘 붙여주세요. 자, 됐어요. 준비됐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했을 때 베드로가 과연 예수님께 갈지 안 갈지 한번 볼게요. 베드로야, <laughs> 나를 따르라. 슈. <laughs> 봤어요? 네. 전도사님은 이게 너무 공간이 협소해가지고 작아서 힘들었는데 집에서는 <laughs> 넓은 곳에서 한번 해보세요. 모두 안녕!